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우리 구독자 선생님 안녕하시죠? 벌써 추석이 지난 지가 이제 며칠 됐습니다. <laughs> 며칠 됐고, 어, 시월달도 벌써 그 중반으로 접히네요. 이제 내일이면은 시월달도 어, 중반인데 오늘이 십사 일이죠. 어, 오늘이 십사 일이고, 어, 광주는 계속 비가 오고 있습니다. 어제도, 어제 저녁서부터 비가 오락가락 계속 비가 내리고 있고 꾸적꾸적합니다. 어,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는 이제 겨울 준비를 이제 조금씩 하셔야죠. 난, 난시를 겨울 준비를 조금씩 하셔야 되고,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역시도 이제 그 이 난초는 한번 동해를 입으면 뭐 여름에 많이 넘어갑니다. 여름에 많이 넘어가고 동해를 입으면 많이 넘어가고, 냉해를 입어도 마찬가지죠. 냉해를 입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뭐 이 차단기가 떨어지고 해서 어, 난초를 좋게 잘 못했는데, 그러니까 이 전기라는 것은 관리를 잘 해야만이 어, 난초를 좋게 <laughs> 잘 배양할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오늘은 제가 우리 선생님이 어제 이렇게 제가 두 시에 이렇게 참여를 했는데, 에, 오늘 다 택배 배송을 하겠습니다. 택배 배송을 하고, 어, 제가 이 난초는 제가 이제 어제는 제가 그 오후, 오후에 제가 시간이, 시간이 필요해서 제가 일찍 땡겨서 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은 여섯 시에, 여섯 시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섯 시. <clears throat> 여섯 시 땡땡분에 이제 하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월요일은 여섯 시 땡땡분에고, 제가 영상 찍을 때마다 우리 선생님께 이렇게 전달을 사항이 있으면 전달하고, 또 궁금한 점 있으면은 연락을 주시고, 제가 그리고 그물망은, 어, 그물망은 제가 그 난 자재, 난 자재를 제가 이렇게 구매하러 가지를 못했습니다. 난 자재를 거기를 갈, 갔다 와야 되는데, 어, 제가 거기를 갔다 오지를 않아서, 어, 그 그물망을 이렇게 갖다 놓지 못해서 이번에는 보내드리지 못하고, 어, 다음에, 다음에 제가 거기, 거기가 병원을 갔다 오는데 옆이가 난자재 파는 데라, 어, 제가 이제 내일, 내일이, 내일이, 내일 정도 남았어. 봐. 내일이, 이제 내일이 수요일인가요? 그 내일이 수요일이지. 그러면 내, 제가 병원에 갔다 오면서, 어, 그 망을 사와 가지고 제가 영상 찍을 때 우리 선생님께 보여드리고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그건 돈 받지는 않습니다. 돈을 받지 않고 제가 무료로, 무료로 제가 이렇게 몇 개씩, 뭐 많이씩은 못 드려도 뭐 세 개, 다섯 개씩 이렇게 잘라서, 그게 길어요. 길기 때문에 그냥 뚝뚝 잘라서 제가 이렇게 필요하신 분한테 이렇게 드리긴 했는데, 지금은 갖다 놓은 게 없어서 죄송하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못 보내드리는 걸 죄송합니다. 자, 일 번은 호피 산채. 이거는 그냥 산채 한 겁니다. 제가 이거는 산채 그대로 해서 그대로 배양하고 있는 애고, 그대로 배양했는데 이제 올, 올 신화가 아주 잘 나왔어요. 올 신화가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촉인데, 다섯 촉인데 작년 촉에도 신화가 별로 안 나왔습니다. 작년 촉에도 이렇게 삐리하게 나왔었어요. 작년 촉에도 삐리하게 이렇게 나왔었는데 올 신화에는 아주 이렇게 화려하게 잘 떴습니다. 탄력을 받았죠. 이제 이제 탄력을 받았으니까 내년서부터는 이제 그 잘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내년서부터는 잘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얘는 키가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 옆면폭이 세엽입니다. 영 점 육 정도나 되겠습니다. 영 점 육, 영 점 오, 영 점 육, 영 점 오, 영 점 육 세엽이라 이제 탄력을 받으면 뿌리는 아주 뭐 건실하니까, 뿌리는 건실하니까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뿌리는 제가 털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누가 구매를 해가면 다행인데 얘는 분갈이를 안 해도 되는 애라, 어, 분갈이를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얼마 전에 제가 분을 털어서 분갈이를 했어요. 살짝. 그렇기 때문에 뭐 이렇게 털어서 제가 분갈이는 할, 안 해도 되기 때문에 제가 털지 않고 이렇게 보기만 하셔도 됩니다. 뿌리 다섯 촉 호피, 자 이렇게 보시고요. 다섯 촉 이렇게 호피 산채 그대로입니다. 얘는 산채 그대로. 작년 초에는 이렇게 삐리하게 나왔었어요. 근데 올해는 이렇게 극황으로 이렇게 잘 나왔죠. 이렇게 판매가 이십만 원 하겠습니다. 판매가 이십만 원. 다섯 촉, 하나, 둘, 셋. 아, 네 촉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네 촉, 네 촉. 자, 이렇게 보시면 하나, 둘, 셋, 네 개. 저쪽에는 뭐 쫑대만 두 개 서 있으니까 그건 빼고, 그거는 빼고, 네 촉. 그거는 빼고 네 촉이니까 이거는 뭐 선생님이 나중에 물건을 받으셔서 분갈이 하셔도 되고 소독도 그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얘는 살짝 어, 요 뿌리로다마는 오티바를 제가 여기로만 살포해서 묻어놓도록 하겠습니다. 판매가, 판매가 이십만 원입니다. 일 번 호피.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아주 화려합니다. 호피 판매가 이십만 원. 이 번. 이 번은 이렇게 보시면 금용사. 이 번은 금용사입니다. 금용사 두 촉. 금용사가 옛날에는 사십만 원, 오십만 원씩 갔던 겁니다. 이게 한 촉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어, 얘는 키가 크지 않고 아주 이쁘게 잘 컸어요. 아주 아담하게 입변, 입변으로 잘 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입변으로 잘 크고 뿌리는 둘, 네 가닥, 여기 조그만 것까지 하면 따지면 다섯 가닥입니다. 이렇게 조그만 것까지 따지면 다섯 가닥. 자, 이렇게 다섯 가닥이고요. 판매가는 십삼만 원 한번 해보겠습니다. 판매가 십삼만 원. 제가 뭐 그냥 덤핑이네요. <laughs> 덤핑. 십삼만 원. 두 촉이, 두 촉의 뿌리는 이렇게 좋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뿌리는 이렇게 좋으니까 심으시면은 뭐 키우시는데 지장이 없습니다. 금용사 명명품입니다. 금용사 이 번 십삼만 원. 금용사 십삼만 원. 자, 삼 번 정일품. 정일품도 호피입니다. 호피. 정일품 호피고, 어, 뿌리가 좀 탄화가 좀 많이 왔어요. 자, 뿌리가 탄화가 왔는데 죽지는 않습니다. 이게 이거는 관리를, 관리 부실이죠. 자, 그리고 여기 자마가 세 개가 붙었습니다. 자마가 세 개가 붙었어요. 내년에 이제, 내년에 이제 많이 올라오겠죠. 내년에는 많이 이렇게 자마가 이렇게 잘 붙었어요. 통통하게 잘 붙었기 때문에 내년에는 잘 올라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뿌리 상태 이렇게 보시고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 엄마 촉은 잎이 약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됩니다. 엄마 촉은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고 광엽이고요. 요 아들 촉은 이렇게 무늬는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아들 촉은 무늬가 좀 이렇게 잘 들어 있고, 어, 그런데 이렇게 이제 자마는 여기 세 개가 자마가 형성됐고 뿌리는 이렇게 탄화가 와 있다는 것을 확실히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삼 번 정일품 십만 원에 한번 판매해 볼게요. 십만 원. 뿌리가 탄화가 왔기 때문에 제가 꺼뭇꺼뭇하니까 보기 싫어서 이렇게 하는 거니까, 어, 제가 십만 원에 판매를 하겠습니다. 이 뿌리도 너무 이렇게 막 뽀얗고 막 그런 애들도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예, 뿌리도 제가 뭐라고는 않는데, 어, 이렇게 저는 그대로 그냥 판매합니다. 뿌리가 썩었든 뭐가 했든, 어, 이렇게 판매를 하니까 우리 선생님이 잘 보시고 판단해 가시기 바랍니다. 정일품 두 촉 판매가 십만 원, 판매가 십만 원입니다. 정일품. 자, 얘도 무늬는 잘 들었어요. 내년에는 무늬 잘 나오겠죠. 올해도 이렇게 나왔으니까 내년에는 더 잘 나오겠죠. 자, 그 이제 삼, 사 번. 사 번은 입변입니다. 사 번은 입변. 사 번은 입변인데 제가 어제 그저께 올렸던 애입니다. 입변. 이것도 그냥 제가 산채해서 배양했던 난초고요. 단엽은 아닌데 입변입니다. 입변. 나사지도 들고 단엽이라고 봐도 과언 아닐 정도로 나사지도 잘 들었어요. 자, 이렇게. 그리고 삼반도 들고요. 삼반도 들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보신 대로입니다. 예. 뭐 받으셔가지고 또 선생님 서운하다고 오시면 안 되니까 자, 이렇게 보신 대로만 사가시기 바랍니다. 삼반도 들어있어요. 자, 그리고 또 얘도 이렇게 이거 산채, 지하경 산채인 거 제가 영상 올렸었죠. 얘 하나에도 제가 몇만 원에 올렸었습니다. 이거 몇만 원에 올렸나, 삼, 사만 원에 올린 것 같은데, 예, 그거는 모르겠고, 저는 한번 얘기하면 그건 모릅니다. 잊어버려서. <laughs> 치매죠, 치매 시초. 자, 이렇게 변은 이렇게 이쁘게 잘 생기고 이렇게 단엽으로 갈 수 있는 나사입니다. 왜냐면 생강근이기 때문에, 생강근이기 때문에 단엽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 자, 끄트리가 이렇게 점은 찍혀 있지만, 음, 모양을 한번 봐보세요. 단엽으로 가건난 거 아니야. 단엽성으로 갈 수 있습니다. 생강근인데 이게 단엽이죠. 뭐 틀림없습니다. 생강근이라 단엽이 틀림없고. 삼 번, 사 번이죠. 사 번 판매가 육만 원 해보겠습니다. 판매가 육만 원, 두 가보, 두 가보 판매가 육만 원. 얘는, 얘는 생강근 그대로예요. 생강근 산채에서 그대로인 겁니다. 자, 얘는 여기 보셔도 분조한 거 없어요. 분조했는데 하나도 없습니다. 요거 지하경에서 올라왔고, 자, 단엽성이고요. 자, 이렇게 제가 보여드려도 단엽성이고, 자, 이렇게 보여드려도 이런 애들은 뭐 생강근 이 정도면 단엽이죠. 뭐 육만 원, 육만 원 사 번, 사 번 육만 원 하겠습니다. 사 번 육만 원.
사 번 육만 원 하겠습니다. 육만 원. 자, 오 번. 자, 이렇게 놓고 오 번은 서반입니다. 서반, 입변 서반. 아주 뭐 짱짱해요. 입변 서반인데, 자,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얘도 생강근이고요. 생강근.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입변 서반. 자, 이렇게. 이 서반은 녹이 잘 찹니다. 그리고 탄력 받아야, 어, 막 세촉시 이렇게 되고 세력이 받아야 서반이 확 나오지. 그렇지 않으면 서반이 잘 안 나와요. 이런 애들은 서반은, 서반은 그렇습니다. 지가 그 난실에 서반 여러 개 있어도 제가 봐도 그래요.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뭐 우리 선생님이 아닌 걸 서반이라고 하는 건 아니니까 우리 선생님이 보시고 아, 저거 서반 같다 그러면은 구매해서 키워보세요. 그래야지 제가 이거 막 딱 잘라서 서반이다 뭐 믿고 가져가시라 이런 소리는 않겠습니다. 우리 선생님이 그냥 보신 대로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자, 또, 자, 얘도 얘도 그렇고요. 자, 이 성장반하고 서반하고는 약간 틀려요. 이거 다 한 자리에서 이렇게 산채한 건데, 다 한 자리에서 산채된 겁니다. 예. 얘들. 이, 어, 얘는 꽃대도 달려 있습니다. 예, 자, 여기 꽃대 한 방 달려 있고, 소심은 아닙니다. 얘가 보니까 포이 보면 소심이 아니에요. 소심은 뽀얀데 얘는 뽀얗지 않고 색상이 들어있네. 색상은 이렇게 포이가 뿔그스름하게 색상이 들어있어서 그건 모르겠습니다. 뽀야도 소심 아닌 것도 많이 있어요. 꼭 포이는 소심인데 이렇게 까보면 소심이 아닙니다. 그런 난초도 많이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고 입변이고요. 예. 자, 입변 여기 이거는 제가 가위로 잘랐어요. 지저분해서. 여기는 제가 지저분해서 이렇게 전문의 같은 거 찍고 찍히고 또 이렇게 그 뭐가 잘라 먹고 그래서 제가 보기 싫어 가위로 그냥 딱 잘라 버렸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 가시면 돼요. 이렇게. 자, 뿌리는 이렇게 됐습니다. 두 촉이고, 자, 이렇게. 자, 얘도 여기 지하경 쪽에서 이렇게 올라오는 건데, 지하경 쪽에서 올라온 건데, 제가 여기 지저분하기 때문에 이렇게 했다는 것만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얘도 서반이고요. 생강근이에요. 얘는 생강근인데 입이 봐보세요. 입이 한 구 밀리미터, 영 점 구, 십 밀리미터 나오겠습니다. 영 점 구에서 십 밀리미터. 이런 애들은 서반이에요. 자, 보셔도 서반이죠. 이런 애들은 딱 보셔도. 자, 변도 얼마나 이쁜가 보세요. 이게, 얘가 내년이나 내후년에까지 얘가 한 세 촉 돼 가지고 얘가 이렇게 서반으로만 나오면 꽃, 꽃물, 꽃물도 되고 또 꽃도 이쁜 꽃도 필 확률이 많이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완전 입변에 나사지도 깔아졌는데 그건 모르지요. 장단엽으로 갈지 뭐로 갈지는 저도 그거는 모르겠고, 어쨌든 우리 선생님이 본대로만 가시라고 저는 얘기를 해드린 겁니다. 이거 묻혀서 이렇게 된 거 아니에요. 묻히면 여기가 표시가 있어요. 자요. 묻히면 표시가 있는데 표시가 없죠. 묻힌 자리가 아닙니다. 자, 옆에를 보셔도 그러고, 자, 이렇게 보셔도 묻혔다 나온 거는 표가 납니다. 자, 이렇게 서반 아주 이쁜 소입니다. 얘는 이쁜 서반.
자, 얘는 얘도 지하경에서 올라왔고요. 지하경에서 올라왔는데 제가 얘는 뿌리는 자르지 않았어요. 여기 무게 뿌리가 약한 약해서 조금 약해서 이거 자르지 않고 그냥 놔뒀으니까 이렇게 우리 선생님이 그냥 심으시기 바랍니다. 예. 뭐 이런 애들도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오가져 있기 때문에 다음 신화에서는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보, 여섯 가보, 어, 오 번. 오 번 여섯 가보 오만 원 한번 해볼게요. 오만 원, 여섯 가보 오만 원. 오만 원, 이거 집에 앉아서 오만 원 주고 사서 키우세요. 예, 산에 가시지 마시고. <laughs> 산에 가도 이런 애들 못 찾습니다. 이렇게 화려한 애들 못 찾아갖고요. 이렇게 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많이 까냐 서반이 없습니다. 아는 바탕이니까 가서 갖고 오지. 아는 바탕이니까 갖고 오지. 그렇지 않으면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육 번. 자, 육 번 보겠습니다. 육 번. 자, 육 번도 여기 꽃 하나 다른 애가 있어요. 여기, 여기 꽃 하나. 이건 어제 그 우리 구독자분이 갖다 준 겁니다. 이거 구독자분이 자, 이렇게 서. 자, 이렇게 서로, 서에서 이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은 내년이 되면 이게 이렇게 녹이 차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완전 꽃이 뭐를 필랑가는 모르는데 어쨌든 지금 현재로서는 이렇게 아롱서 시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아롱서는 이렇게 중반 시기로 이렇게 가는데, 어, 얘는 이렇게 서로 이렇게 가, 가가지고 녹이 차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보세요. 자, 이분 이렇게 서입니다. 서로 해서 이렇게 녹이 찬다는 거죠. 이렇게 꽃대 하나 달고요. 꽃대 하나 달고 있고 뿌리는 뭐 야무지니까 상관이 없어요. 뿌리는. 자, 얘는 입변 서반이고요. 예, 자, 입변 서반 이렇게 보시면 입변 서반이니까 우리 선생님이 잘 보시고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입변 서반. 자, 이렇게 보시고 입변 서반이고요. 예, 자, 얘도 입변 서반성입니다. 입변 이렇게 보시면은 입변 서반성. 자, 이렇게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이렇게 입변 서반. 자, 또 얘도, 얘도 아주 이쁜 애죠. 자, 얘는 완전히 진짜 입변 단엽은 아닙니다. 자, 입변이라고 해야지. 자, 서반이 아주 이쁘게 잘생겼네요. 이런 애들은, 이런 애들 산에서 보면 훤합니다. 이거 산에서 보면 훤해요. 이거 산에서 보면 시원합니다. 어제 우리 구독자분이 갖다 주시고, 어제 구독자분 세 분이 갖다 준 겁니다. 세 사람이 갖다 줬어요. 자, 얘도 서반 개체고요. 얘도 서반 개체고. 자, 얘도 입변 서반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입변 서반, 이렇게 보시면 입변 서반이고, 다 동자묘입니다. 입변 서반이고.
자, 얘는 이 서반 아니에요. 이 서반이 아닌데 진녹이라 제가 이거 단엽성이 아닐까 해서 제가 한번 이렇게 했는데, 이 무늬는, 무늬는 이렇게 조금 있어요. 무늬는 이렇게 들긴 했는데, 어, 이렇게 무늬는 이렇게 들었는데 이게 장애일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무늬 얘기를 않는 거예요. 이건 장애 무늬일 가능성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 대신에 변은 좋습니다. 변은 좋아서 제가 어, 한번 우리 선생님께 이렇게 올려드리는 겁니다. 변이 좋아서 단엽으로 가지 않을까 그런 생각 가지고, 하나, 둘, 둘, 셋, 이렇게 하면 세 개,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이렇게 일곱 개, 이렇게 일곱 개 해가지고 일곱 개 해서 어, 제가 이거 오만 원 하겠습니다. 오만 원, 일곱 개 오만 원. 육 번, 육 번 일곱 개 오만 원 해보겠습니다. 일곱 개 육 번 오만 원. 자, 칠 번, 칠 번, 칠 번도 서반 개체가 많이 있어요. 여기도 서반 개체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자, 이런 애들은 서입니다. 예. 자, 이렇게 보시면은 그쪽에 이렇게 좀 지저분한 게 나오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 얘는 서, 생강근 서고, 자, 이렇게 입변 서반. 자, 변은 좋아요. 자, 이렇게 서반. 자, 이렇게 보신 대로입니다. 이 서반. 자, 그리고 이렇게 입변, 환엽성 입변입니다. 이런 애들은 환엽성 입변. 자, 이렇게 보시고 환엽성입니다. 이런 애들은 환엽성 생강근이에요. 근데 생강근이 조금 뿌리가 이렇게 생강근이 이렇게 됐어요. 뿌리가 많지 않아요, 가닥수가. 자, 얘도 입변 서반인데 이렇게 녹이 많이 차들었네. 얘도 많이 차들었어요. 녹이 많이 찼습니다. 다 생강근이에요. 생강근이고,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신 대로 입변 서반성 입변. 이게 자리 서반 자리에서 나왔기 때문에 어, 탄력 받으면 서반으로 잘 터진다는 겁니다. 저도 그래서 바구니에다가 많이 심어 놓는 이유가 그거예요. 바구니에다 심어서 신화를 받죠. 화분에다 심으려면 원체 많으니까 저는 그냥 막 화분에다 그냥 한 오십 개, 백 개씩 그냥 심어 놓습니다. 화분, 저 바구니에다가 오십 개, 백 개씩 이렇게 심어놔요. 자, 얘도 서반이고요. 자, 여기에도 서반성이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서반성 입변이고요. 내년 신화가 기대가 되는 애들입니다. 이제 얘도 그렇고요. 자, 얘도 이렇게 보시면 녹이 찼지요. 서반에서 한 가보, 둘, 신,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 어, 아홉 개 이만 원 할게요. 이만 원, 아홉 개 이만 원, 아홉 개 이만 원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홉 개 이만 원, 칠 번. 칠 번 아홉 개 이만 원. 자, 팔 번. 팔 번 마지막입니다. 예. 자, 팔 번 빨리빨리 갈게요. 지가 나가야 되기 때문에 하나 이렇게 보세요. 예, 서반.
맨날 바빠요. 어떻게 된 게 뭐 해놓은 것도 없이 그러네요. 그 이제 밭에도 좀 한번 가봐야 되는데 파하고 마늘을 심어놨는데 가봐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무릎 아파도 죽겠는데 그런 것도 왔다 갔다 하려니까 그것도 신경 쓰입니다. 그것도 얼른 무릎이나 좀 수술해서 괜찮아져야 될 텐데, 아, 그것도 걱정입니다. 자, 요거 입변이고요. 자, 이렇게 생강근 입변. 자, 얘도 이렇게 생강근 입변, 입, 입변 좋아요. 입 짱짱하고 좋잖아요. 이런 서반성도 있고요. 이런, 이런 건 서반성이 다 들어있는 거예요. 이거 다 같은 자리에서 갖고 왔기 때문에. 자, 이런 애들 입변이 얼마나 좋은가 봐요. 단엽성 같죠? 이런 애들 입변 단엽성 아주. 단엽성이라고 해도 과언 아닐 정도로 이렇게 입 좋은 애들도 많이 있어요. 이게. 자, 얘는 그냥 입엽입니다. 얘는 입엽, 입변, 입변, 입엽성입니다. 예, 자, 이렇게 보시고. 제가 얘기는 될 수 있으면 잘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얘도 입엽이고, 입엽에 입은, 얘는 서반 아니에요. 그냥 입엽성, 입엽성인데 키워보시고 신화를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자, 뿌리는 <laughs> 것이라니까 뿌리 걱정은 안 하셔도 되겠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입엽으로서 이렇게 됐고요. 예. 자, 이렇게 됐고. 자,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서반성 입변, 입변 서반성이 환엽개체네. 이런 애들은 환엽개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얘 변 아주 이쁩니다. 얘는 왔다 진짜 짱짱하네요. 이런 애들이 단엽으로 돌아갈 수도 있는 애들이에요. 이런 애들이 이렇게 입이 이렇게 이쁜 애들. 뭐 얼마나 좋아요. 목대도 이렇게 크지요. 목대도 이렇게 크. 아, 신화도 붙었구나. 여기 옆에 신화도 붙었네. 예. 그래갖고 복문 신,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가보. 열한 개, 어, 열한 개, 열한 개, 어, 얘도 열한 개인데 얘도 이만 원 하겠습니다. 열한 개인데 이만 원. 아, 그리고 우리 선생님께서는 어제 제가 실방하실 때 댓글 달아놓으면 이렇게 원하신다고 그랬는데, 어, 제가 그 지금 영상 이제 낮에 영상 올리는 거지, 유, 실방 경매 올리시는 건 말고 이렇게 그냥 제가 이렇게 난초를 판매 영상을 이렇게 올리죠. 판매 영상을 올릴 적이 우리 선생님께서 댓글을 좀 달아주시고, 어, 한번 생강근을 키워보고 싶다고 하시면 제가 이달 말, 이달 말일에 그 시월 말쯤에서 제가 그 생강근을 좀 몇 개씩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강근 몇 개씩 시월 말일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지금은 없어요. 왜냐하면 능이 따라다니느라고 송이하고 능이 따라다니느라고 난초 산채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산채 하시는 분이 많이 있을 적에 제가 이렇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없어서 못 보내드립니다. 예. 그리고 제가 얘기했지만 망은 제가 병원에 갔다 와서 망을 하면 제가 영상 찍을 때 그때 또 얘기를 하겠습니다. 지금은 망은 잘라서 보내드릴 망이 없어요. 예. 죄송합니다. 우리 선생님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늘 하시는 사업 대박 나시고 꽃길만 늘 걸으시기 바랍니다. 가정의 행복을 빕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